로그의 계산 문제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먼저 232번. 여기에서는 조건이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걸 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가지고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로그 2a와 로그 2b가 1일 때 이걸 계산하면 로그 2ab는 1이고 그럼 ab는 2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로그 3의 1 플러스 a와 로그 3의 1 플러스 b가 2가 되면 로그 3의 1 플러스 a 더하기 곱하기 1 플러스 b가 2이므로 3의 제곱 9는 1 플러스 a와 1 플러스 b로 바뀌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걸 전개하면 ab, a 플러스 b 더하기 1인데 ab가 여기서 2잖아요. 여기서 2. 이거 여기 집어넣어서 구하게 되면 2, 2, 1 넘어가면 a 플러스 b는 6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구하냐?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의 값을 구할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우리 이거는 곱셈 공식 변형을 쓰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플러스 b가 되죠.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쓰면 얘는 6이고 6의 세제곱은 216, 얘는 2는 집어넣으면 ab는 2니까 6, 얘 6 집어넣으면 36이죠. 계산하면 180이 됩니다. 우리 구하는 거. 그 다음에 233번은요. 주어진 조건이 0부터 1 사이일 때 10의 6제곱, 이게 잘 안 보이네. 확대 좀 시킬게요. 10의 6제곱 맞나? 10의 6제곱을 3으로 나눈 몫이 정수이고 나머지 항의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라. 10의 6제곱을 3으로 나눈 몫이 정수래요. 그럼 여기에 3에 어떤 정수 a가 있겠고 나머지가 2가 있겠죠. 그럼 얘는 정수가 됩니다. 정수. 나머지가 있는 a 값의 합을 구하래. 아, 이게 a제곱이구나. a제곱이요. 그럼 얘는 b로 할게요. B. B.
나머지가 2래요. 그럼 여기서 이거를 계산하기 위해서 먼저 밑이 10인 지수니까요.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 a 로그 3b 더하기 2가 됩니다. 근데 여기에서 b가 정수라고 했으니까 a는 0과 1 사이에 있는 값이니까 b가 되는 것은 마이너스 1하면 음수가 되기 때문에 안 돼요. 왜냐하면 진수 조건은 3b 더하기 2는 무조건 0보다 커야 되죠. 진수 조건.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분의 b는 마이너스 3분의 2보다는 커야 돼요. 그럼 정수니까 0부터 시작하게 되겠죠. 0 집어넣으면 얘가 로그 2니까 0과 1 사이 되고 1 집어넣어도 되고 10보다 작으면 되겠네요. 3 집어넣으면 11 되니까 안 되고 그래서 이게 3개가 됩니다. 그러니까 0, 1, 2를 집어넣으면 a의 값들은 뭐가 되냐면 로그 2, <coughs> 로그 5, 로그 6, 8이 돼요. 그래서 이 값들을 3개를 다 합하게 되면 10에 로그 10은 1이죠. 그 다음에 로그 8은 3 로그 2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값은 3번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234번. 조건이 이렇게 나왔어요. AB는 2 이상 100 이하의 자연수. 이걸